타노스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인피니티 스톤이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타노스는 처음 등장하자마자 어디서 주워온 파워스톤으로 토르의 관자놀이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스톤을 얻자마자 자기 갈빗대에 꽂히려는 로키의 칼침을 막으려 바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순간이동을 하면서도 사용하죠. 그 다음 콜렉터의 주거지로 가서 깽판을 놓고 리얼리티 스톤을 얻습니다. 그곳에서도 바로 스톤을 사용해 가혹의 애들을 요리해주죠. 가모라를 떨궈버리고 소울스톤을 얻은 뒤엔 닥터 스트레인지의 분신술을 간파하는 데 썼었죠. 결국 닥터는 타임스톤을 내놓습니다. 그리고 죽은 비전을 되살리는 데 쓰죠. 비전의 이마를 움푹 파내 다시 죽이고 마인드스톤을 얻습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명치에 토르의 도끼가 찍혀버리는 바람에 재빨리 손가락을 튕겨서 목표를 실현하고는 사라져버립니다. 결국 6개의 스톤 중 마인드스톤만큼은 독립적으로 사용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마인드스톤이야말로 타노스가 얻은 첫 번째 스톤인데 말이죠. 어흥.